자, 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관점을 좀 다르게 보는 게 좋아 보입니다. 지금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가 붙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정 예고가 떴었죠. 자, 단기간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좀 높아진 겁니다. 자, 물론 투경 달고 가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건 상당히 강력한 재료 송출이 처음 나올 때, 뭐 예를 들어서 뭐 미국의 법안 등의 수혜를 등에 업고 폭등하는 시점, 자금이 크게 몰리는 시점에 좀 가능한 부분이고요. 자, 지금은 두산에너빌리티가 여전히 강세기는 하지만 두 달 넘게 상승만을 좀 해왔기 때문에 다소 상승세가 현재 약해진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력도 이제 신용 매수들을, 신용들을 좀 털고 가려 할 겁니다. 신용으로 들어오면 주가가 조정을 받게 됐을 때 반대 매매로 청산을 당하기 때문에 세력의 입장에서는 이제 조정이 동반되는 것이 낮은 가격에 윗매물들을 소화할 수 있는, 분봉으로 봤을 때 이런 윗매물들을 좀 소화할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 자, 세력이 물량을 높은 가격에 사주느냐 아니면 낮은 가격에 사주느냐, 이 둘 중에 하나라면 답이 정해져 있죠. 낮은 가격에 사려 하겠죠. 자, 그래서 투경 딱지를 방지할 겸 조정을 좀 거쳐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지지라인 보면 꽤 견고합니다. 자, 요 자리에 있겠고, 그리고 초록색 선 있죠. 이평선 백이십일 선인데 장기 이평선. 자, 여기에 지지받고 이렇게 반등을 했었습니다. 자, 요 자리. 자, 그리고 요 자리는 과거에 이 장대양봉에 저항이 되던 자리, 그리고 과거에 이렇게 돌파 시도가 있을 때 저항이 되던 자리였죠. 의미가 세 번이나 겹치기 때문에 이 자리는 저항이 아니 지지가 강력할 겁니다. 자, 그리고 투경 지정 예고에도 힌트들이 좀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지정 예고일이 유월 이십오일이고요. 자, 밑에 보시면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여부의 최초 판단일은 유월 이십오일이다. 그날 지정 요건에 해당하지 않을 경우 하루씩 순연해서 최대 이천이십오년 칠월 팔일까지 판단을 한다. 자, 요때까지는 조정이 있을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칠월 팔일까지는. 요게 크게 꺾인다기보다는 요때까지는 큰 상승은 어렵다는 거죠. 자, 아무튼 판단일, 최초 판단일이 유월 이십오일이죠. 자, 근데 해당되지 않을 경우 하루씩 순연한다고 했습니다. 자, 이게 이십오일, 이십육일, 이십칠일 다 해당이 안 됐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거래일이 유월 삼십일 월요일이잖아요. 그럼 이 판단일이 계속 하루씩 밀리는 겁니다.
이게 칠월 이십, 아, 칠월 팔일까지 계속 지속이 되는 거죠. 그때 요 세 가지를 모두 충족을 해버리면 투자 경고 딱지가 붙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 바로 다음 거래일인 유월 삼십일을 기준으로 한번 보면은, 자, 이천이십사년 유월 삼십일 주말이네요. 자, 그러면은 가장 빠른 거래일인 유월 이십팔일. 자, 이때 종가가 이만 백 원입니다. 자, 이만 백 원에서 이백 퍼센트면 어, 육만 삼백 원이죠. 왜냐면 이백 퍼센트가 세 배니까. 우리가 백 퍼센트 수익을 보면 두 배고 이백 퍼센트니까 세 배. 자, 그래서 육만 삼백 원입니다. 유월 삼십일 같은 경우 요 일 번 조건 있죠. 일 번 조건의 기준 가격은 요 육만 삼백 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육만 삼백 원을 넘어가면 일 번 조건에 충족이 되어버리는 거죠. 자, 근데 요 세 가지 조건 모두를 충족해야 투자 경고 딱지가 붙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장 비싼 거 하나만 비껴가면 되는 거거든요. 뭐 그렇게 될 수는 없지만 극단적인 예시로 만약에 삼 번 조건이 뭐 백만 원이다. 그러면 요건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겁니다. 아예. 요 세 가지 모두를 충족해야 되는 거니까. 자, 그래서 아무튼 계산을 좀 해보자면, 자, 여기는 육만 삼백 원이었고요. 자, 다음 두 번째 거 보겠습니다. 자, 판단일 <clears throat> 유월 삼십일. 이건 빠른 거니까. 자, 유월 삼십일의 종가가 당일을 포함한 최근 십오 일 종가 중 가장 높은 가격일 경우. 자, 그럼 이건 그냥 보면 되겠죠. 자, 유월 삼십일에 이렇게 하나 나올 거고, 자, 그럼 여기를 포함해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유월 십일부터 자, 여기 여기서부터 이렇게 요 중에서 가장 높지만 않으면 되는 겁니다. 당연히 종가 기준이고요. 자, 십오 거래일 중에서 가장 높았던 종가가 육만 팔천구백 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 번은 이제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높은 가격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삼 번은 우리가 알 수가 없죠. 시세 영향력을 고려한 매수 관여율 상위 열 개 계좌의 관여율이 위원장이 정하는 기준에 해당하는 일수가 사 일 이상일 경우라는데, 자, 이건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육만 삼백 원과 육만 팔천구백 원이었습니다. 자, 근데 세 가지 모두를 부합해야 되기 때문에 낮은 가격은 필요가 없다. 자, 그럼 육만 팔천구백 원. 자, 유월 삼십일 같은 경우, 육만 팔천구백 원 아래기만 하면 저 투자 경고는 피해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건 유월 삼십일 기준이고요. 이제 칠월 일일이 되면 또 요 기준들이 바뀌겠죠. 자, 이렇게 하루하루 칠월 팔일까지만 좀 계산을 해보면 됩니다. 자, 계산이 귀찮으신 분들 계실 텐데 이거 텔레그램방에서 어차피 설명을 드릴 거니까, 말씀드릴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좀 들어오셔서 찾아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게 세력들의 스탠스를 알 수 있게 돼서 중요한 겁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투자 경고 딱지가 달리는 이 기준 주가, 요거를 그냥 뛰어넘어 버리면 어떻겠습니까? 만약에 뭐 칠만 뭐 사천 원, 칠만 팔천 원, 팔만 원 막 이렇게 간다고 하면은 그냥 투경 딱지 달고 올라가겠다라는 거니까 개인들이 달라붙습니다. 매수합니다. 자, 근데 요런 판단일들에 이런 기준가 밑에서 놀고 있거나 기준가를 터치했는데 눌리는 게 보인다면 투경 딱지는 배제하고 가겠다라는 세력의 스탠스를 확인했으니 우리도 보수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결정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걸 이렇게 하루하루 확인하는 것이 도움이 되면 됐지 해가 되진 않습니다. 절대로. 급등주에는 늘 따라오는 것이기 때문에 알아두시는 것도 좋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투경을 달고 급등하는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조정을 받는 것. 이 조정을 받는 게 부정적으로만 볼 것이 아닌 게 조정이 동반되어야 더 강력한 상승세를 오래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조정을 받는 게 달갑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방망이 짧게 쥐고 단기 대응을 한다면 조정이 오히려 좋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멋모르고 상승하던 주가에 과거에 의미 있는 자리에 대한 데이터가 비, 비어 있는데 조정을 받게 되면 뒤에 이런, 이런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매수 타점, 매도 타점에 대한 근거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단기 대응을 한다라고 하면 재료가 살아있는 지금 오히려 조정이 기다려져야 합니다. 자, 투자를 하실 때 단 한 번의 매수, 단 한 번의 매도로 큰 이익을 가져가려는 것은 근거 없는 매매고 투자라는 이름으로 부를 수가 없습니다. 도박이라는 이름으로 부를 수가 있습니다. 자, 주가라는 것은 세력이 만듭니다. 자, 이건 하나의 견해가 아니라 그냥 정해져 있는 정답입니다. 자, 그래서 세력의 입장, 세력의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면, 자, 개인들의 평단이 또 높아져야 세력한테 좋거든요. 개인들의 매수세가 더 높은 자리에서 많이 들어오게 되니까. 자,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매일 일 퍼센트, 뭐 이 퍼센트, 뭐 올라가는 거 티도 안 나게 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찔끔찔끔 오른다면 개인들도 현재 이 개월 넘게 상승만 해온 종목이기 때문에 매수 심리가 위축됩니다.
당연하게도. 주식을 잘 모르는 사람도 이만큼 올랐으면 이제 내릴 때가 되지 않았을까 하면서 사리게 된다는 거죠. 자, 근데 같은 자리까지는 올릴 건데, 뭐 여기까지는 올릴 건데, 조정을 동반했다가 올린다. 조정을 거쳤다가 올리면 단순히 눈으로 목격하는 수익률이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사 퍼센트가 아니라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요런 불기둥을 목격하게 되는 거죠. 물론 저는 두산에너빌리티의 상승세가 꺾일 시점이 머지않았다, 추세 반전이 머지않았다라고 여전히 생각을 하지만 이 상승세를 현재 이어간다고 하더라도 조정은 반드시 동반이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두산에너빌리티를 포털 사이트에 검색을 하면 최근 뉴스에 뭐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목표 주가를 팔만 원으로 상향하고 투자 의견 매수를 제시했다. 전 거래일 종가는 육만 오천팔백 원이다. 자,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자, 이거 보고 좀 들뜨셨죠? 자, 근데 증권사 목표 주가 상향했다고 그 가격대까지 무조건 간다, 이런 안일한 생각은 버리는 게 좋습니다. 증권사들의 목표 주가는 참고로 연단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 팔만 원이 되어야 된다는 게 아니라, 아, 밑에도 나오는데 이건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무튼 증권사의 목표 주가대로 간다면 투자에 실패하는 사람은 있을 수가 없겠죠. 당연히. 증권사가 이제 뭐 세력과 한통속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런 뉴스는 세력이 도구로 사용할 만한 뉴스입니다. 자, 참고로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의 경우 목표 주가를 증권사에서 십육만 더, 십육만 원대로 냈었는데 실제 주가는 구만 원까지 내려갔었습니다. 물론 최근 반등하면서 십만 원까지 회복을 했지만 이게 목표 주가를 가더라도 이런 조정은 반드시 동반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자, 특히 지금의 두산에너빌리티처럼 조정 없이 상승만 이어온 종목은 어떤 고점을 이렇게 돌파를 하게 되더라도 반드시 조정을 거친 후에 돌파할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해당 증권사가 목표 주가를 올린 이유를 살펴보면 주요 부문의 생산 능력 확대와 수주 본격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투자 의견을 매수로 유지했고, 대형 원전, 에스엠알, 그리고 가스터빈 매출이 본격적으로 증가하는 점을 감안해서 기준 연도를 이천이십팔 년에서 이천삼십 년으로 조정했기 때문에 목표 주가를 상향했다라고 말, 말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제가 아까 앞전에 연단이라고 했었죠. 지금 이 증권사는 이천삼십 년까지의 두산에너빌리티를 봤을 때 팔만 원, 팔만 원 얼마였죠?
팔만, 네, 팔만 원, 팔만 원을 보는 겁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봤을 때. 기준 연도를, 목표 주가를 산출한 기준 연도를 기존 이십팔 년에서 삼십 년으로 조정을 했기 때문에 목표 주가가 상향했다는 겁니다. 주당 일만 오천 원 더 올린 것이 지금으로부터 오 년을 봤을 때 실질적인 매출로 찍힐 두산에너빌리티의 재료에 대한 기대감 값이 팔만 원이다. 요 소린 겁니다. 저희 증권사 리포트대로 팔만 원을 찍는다고 하더라도 미리 기대감 선반영으로 팔만 원을 찍었다면 오 년 동안 조정이나 횡보나 있을 거라는 거죠. 자, 이천삼십 년 향후 오 년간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미래 가치를 미리 반영했을 때 가격을 제시한 거니까요. 물론 그 오 년 동안 추가적인 기대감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지만, 그리고 높지만, 발생하지도 않은 일을 예단하고 투자한다면 그건 투자가 아니라 도박일 겁니다. 로또도 사다 보면 맞을 거야. 이런 심리인 거죠. 자, 그리고 연 단위의 시간을 소모해서 목표 주가가 팔만 원이다. 그럼 현 주가로부터 최대 오 년 동안 수익률이 이십일 퍼센트다 라고 설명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즉 고점에 다와간다는 것은 증권사도 똑같이 본다는 거죠. 자, 이제 거기에 더해서 제가 이 급등 종목 투자 경고에 대해서 자주 드리던 말씀이 있는데요. 자, 투자 경고 지정 예고나 뭐 투자 주의, 투자 경고 딱지가 달리면 개인들은 조정이나 횡보에 불만을 크게 갖지 않습니다. 좋을 대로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뭔 소리냐면, 자, 조정을 받아도 이 투경 딱지를 떼기 위해서, 투경 딱지를 피하기 위해서 조정이 있는 거야. 세력이 드리블을 그렇게 하고 있는 거야. 판단일이 끝나면 날아갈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판단일 끝나고, 조정 끝나고 판단일이 끝난 날 하루 주가 상승시켜주면 불같이 매수합니다. 고점인데도. 그때 세력은 물량 설거지 시키는 거죠. 자, 무조건 그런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럴 경우의 수가 있다는 것이죠. 꽤 많이 그래왔고. 자, 트레이딩 관점에서 의미 있는 자리, 의미 있는 저항에서 거래가 얼마나 동반되는지, 의미 있는 지지에서 거래가 얼마나 동반되는지, 이게 가장 명쾌한 해답입니다. 자, 거래라는 것은 절대로 거짓말을 할 수가 없거든요. 거래가 체결된 것, 돈이 오고 간 것을 토대로 그래프가 그려지는 객관적인 지표이기 때문에 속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자, 판단일들의 기준 가격들을 계산해야 하고, 그때마다 의미가 있는 자리들을 체크하고, 그 자리들을 터치했을 때 거래는 얼마나 동반되었는지 확인한다면 우리가 매수 관점을 더 유지해도 될지, 매도 관점으로 리스크를 축소해야 할지 윤곽이 잡히는 겁니다. 자, 텔레그램 방에서 칠월 팔일까지, 판단일이 칠월 팔일까지죠.
자, 이때까지 매일의 조건 가격, 그리고 의미 있는 지지와 저항, 그리고 그 자리들에 대한 근거, 그리고 그 자리들에 동반된 거래는 또 얼마나 실렸는지. 자, 이렇게 궁극적으로 주가 전망에 대한 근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얘네 세력들, 두산에너빌리티 세력들 목표 주가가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역사적으로 과거부터 투자주의, 투자, 이 투자 경고 딱지를 기점으로 exit하는 세력들이 꽤 있어 왔습니다. 특히 이차전지 작전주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꿈보다 해몽이라고 이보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다, 이렇게 여기는 개인들이 많기 때문이고요. 자, 아마 판단이 끝나고 물량 테스트를 할 겁니다. 세력이 조금 올려줘 보거나 아니면 조금 내려봐서 개인들의 투심이 어느 쪽으로 기울어 있는지, 높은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매수세가 많이 나오는지 확인하려 할 텐데, 자, 그것도 알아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물량 테스트에 나오는 흔적이 몇 개 있거든요. 자, 이 부분도 포착되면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텔레그램 방에서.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뭐 돈 안 드니까 한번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 참여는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여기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링크가 기재가 되어 있고요. 입장 코드나 뭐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그냥 누르시면 입장이 됩니다. 물론 퇴장도 자유롭고요. 자, 텔레그램 방 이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보안이 막강한 기업이죠. 개인정보 유출 같은 것도 전혀 없습니다. 뭐 전화번호로 문자 메시지에서 내 전화번호가 이렇게 간다, 뭐 그런 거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들어와서 달면 삼키고 쓰면 뱉으면 되는 겁니다. 하나 꼭 지켜보셨으면 하는 건 삼, 사 개월 뒤 두산에너빌리티 주가고요. 뭐 십만 원 간다, 이십만 원 간다, 백만 원 간다 이런 쓰레기 유튜브도 있고, 그 영향 때문인지 투자가 아니라 기업에 정주고 계신 분들이 소수 있으신 것 같은데, 자, 이런 분들한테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은 제가 말씀드리는 게 우스워 보일 수 있으나 리스크 최소화를 염두에 두지 않는다면 삼, 사 개월 뒤에 우스운 건 제가 아니라 여러분 계좌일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 공간 안에서 제공되는 정보 일체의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투자의 기준과 여러 가지 근거들을 설명을 드리고요. 개별 종목 대응 이외에도, 그러니까 두산에너빌리티 대응 이외에도 추천 종목을 드립니다. 텔레그램 방 안에서. 자, 추천 종목의 수익들은 이렇게 정리를 해뒀고요. 자, 그리고 추천 종목 이외에 이제 검색기 설정법, 요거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뭐 종가 매매 꿀팁, 시초가 매매 꿀팁, 여러가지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